일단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인스타그램에서 토익공스타, 토익만 연구하는 사람으로 활동 중인 토익미친년이고요. 첫 영상이 편입 컨텐츠가 될 줄 몰랐는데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구독 버튼이 새롭게 생기면서 어떤 컨텐츠를 원하냐고 스토리로 여쭤봤었는데 경희대 편입 합격 비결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인스타 릴스에는 길게 못 올리니까 유튜브에 올리기로 해서 이게 첫 영상이 됐군요. 편입도 토익 편입이 있다 보니까 아예 관계가 없진 않아서 괜찮겠다 싶었어요. 아, 참고로 저는 토익으로 편입한 케이스는 아니고 편입 영어로 합격한 케이스랍니다. 이천십일 년에 경희대학교 서울캠퍼스 관광학부에 학사 편입으로 합격했고요. 들어가서 과 선택을 하게 돼서 저는 호텔 경영학과를 선택했습니다. 졸업은 이천십사 년 이월에 졸업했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진짜 열심히 공부 안 한 케이스라서 공부하는 법을 몰랐었어요. 언제 공부 방법을 깨달았냐면요. 어학연수에서 돌아와 일 년 동안 신소재공학부에서 이 학년 학점을 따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어차피 편입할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 학년 수업은 전부 영어 관련 과목만 찾아 듣기 시작했어요. 이때 제가 뭘 했냐면 이만한 책이었는데요. 시험이 여기에 있는 영어 지문을 작문하거나 해석하는 시험으로 출제되는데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모두 외웠습니다. 영어와 한국어 해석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요. 예를 들어볼게요. 토익 책에서 파트 세븐 지문 있죠? 파트 세븐 지문을 한 이백 개 외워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거의 한 오백 페이지 됐던 것 같아요. 그걸 말을 하면서 외웠는데 혼자 중얼거리면 잘 안 외워져서 누구한테 설명하듯 가르치듯 누가 있다고 생각하고 중얼거렸어요. 그냥 계속 보고 말했다가 안 보고 말하고 첫 문장 외웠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까지 외워질 때까지 또 읽고 다시 눈 감거나 천장 보면서 또 말하고 이렇게 했어요. 이걸 한번 집중할 때 다 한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자주자주 봤어요. 밥 먹으면서 외우고 쉬는 시간에도 외우고 똥 싸면서도 외우고 그렇게 하니까 진짜 암기 너무 못하던 저였는데 오백 페이지 분량의 책 한 권이 머릿속에 들어오더라고요. 시험 보러 들어가서 시험지 받자마자 일 등으로 다 쓰고 일 등으로 나왔어요. 결론! 뭔가를 외우려거든 자주 보고 말하면서 외워라를 이때 깨달았죠. 편입 영어 단어가 진짜 분량이 엄청 많아요. 엠디 삼만 삼천이라고 책 아시나요? 이 책 이름이 삼만 삼천인 이유가 편입 영어 시험 보려면 삼만 삼천 개의 단어를 외워야 한다는 의미거든요. 너무 많아서 저는 경선식 영단어를 활용했어요. 인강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거든요. 이 영단어 책은 정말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많이 봤어요. 십 회독은 한 것 같아요. 보카바이블 책을 이 회독했고요. 단어 테스트지를 정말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저는 세 개 다 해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학사 편입하기 전에 일반 편입도 해봤었는데 광탈했거든요. 이때 실패의 원인은 자만이었어요. 어학연수를 다녀온 바로 직후였어서 내 영어 잘한다라는 마인드가 박혀있어서 정말 열심히 안 했어요. 일반 편입 준비하면서 공무원 영어과외도 하러 다니고 TESOL 자격증도 따러 다녔었거든요. 일반 편입 준비 기간에 저는 대구에 있었기 때문에 대구에 있는 편입학원에 다녔어요. 지금은 아마 그 편입학원 없어진 것 같아요. 학원 다닐 때 가장 도움이 되었던 건 스터디 모임이었어요. 스터디원들끼리 서로 단어 테스트도 해주고 좀 지칠 때 서로 응원해주고 멘탈 잡아주는 게 정말 도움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학원 다니시게 되면 꼭 스터디 하시길요.
아 맞다. 스터디원이랑 연애하면 망한데이.
일반 편입에 다 떨어지고 나서 학사 편입으로 전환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 제가 전환한 이유는 학사 편입이 일반 편입보다는 경쟁률이 낮아서 합격 확률이 더 좋을 거라고 판단했어요. 학사는 육 개월 만에 학점을 다 채워서 사 점 오 만점으로 학점은행제 경영학사를 땄어요. 아, 참고로 사 년제 학사 육 개월 만에 따려면 이 학년까지 다니고 대학 자퇴해야 돼요. 자퇴할 때 담당 교수님한테 사인 받아야 되는데 교수님이 그때 저한테 한 말 아직도 기억나요.
니 편입 성공 못하면 우얄 낀데.
못할 리가 없어요. 사인해 주이소. 라고 하고 나왔어요. 이 정도 깡다구 없으면 학사 편입은 꿈도 꾸지 마세요. 시간제 학교는 오프라인과 온라인 병행학습하는 곳인데 왜 굳이 오프라인 학교를 선택했냐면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면 학점이 더 잘 나온다는 말이 돌았거든요. 그리고 학사 편입은 꼭 편입하는 카페에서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일명 시간제 수업 시험 족보들이 돌아다녔었거든요. 지금도 이 부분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현준사, 편입 고객이 독편사, 요런 카페들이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격증은 일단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을 미리 따놨어서 그걸로 팔 학점 인정받았고요. 텔레마케팅 관리사도 편입 카페에 돌아다니는 족보를 활용했어요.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합격했고 유통관리사는 필기시험밖에 없으니 그냥 암기만 잘하시면 돼요. 기출 많이 풀어보고요. 결론! 학사 편입을 준비하고 있다면 인정되는 자격증은 한 번에 미리미리 따는 게 좋다. 카페 같은 데서 족보 구해서요. 네, 제가 유일하게 기억하고 있고 아직도 활동하시는 분은 구한섭 교수님의 독해 강의예요. 문법과 독해 모두 구한섭 교수님 수업 들었었는데 진짜 많이 도움받았어요. 저는 그 당시 강남의 유니체인지라는 학원에 다녔었는데 인강도 있어서 한 달 학원 다니고 인강으로 전환했었거든요. 저는 일단 일 년 일반 편입 준비할 때 단어를 진짜 많이 봤었어요. 애플하면 사과 바로 나오죠. 삼만 삼천 개의 단어를 다 그 속도로 튀어나오게 완벽하게 외웠어요. 일단 단어는 편입을 공부하는 동안 그냥 매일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먼저 시작하시고 편입이 끝날 때까지 계속 보세요. 단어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문법을 하세요. 편입 문법이 먼저 정복되지 않으면 독해도 힘들어요. 편입 문법은 틀린 곳을 찾을 수 있는 수준으로 되어야 해요. 제가 지금 토익 문제를 만들 수 있는 이유이지 않을까 해요. 논리 완성은 지알이 시험이라고도 하는데요. 미국 대학원 입학시험 수준의 시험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논리 완성 파트가 너무너무 약해서 논리 완성 유형이 많이 나오는 대학교는 무조건 점수가 오십 점 미만이었어요. 대표적으로 성균관대가 그랬었거든요.
지금도 그럴라나?
독해는요, 토익과 다르게 비즈니스 분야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전 분야가 다 나와요. 특히 시대를 반영한 지문이 나오기도 하고 역사적인 문제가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의 지문을 읽어야 해요. 제가 이렇게 공부했던 독해를 지금도 모아놨는데요. 한번 본다고 지문을 다 이해할 수 없으니 수업 때도 듣고 다시 나중에 한번 더 보려고 이렇게 프린트들을 모아놨답니다. 즉 단어, 문법, 논리, 독해 이 순서대로 학습하는데 단어는 시작만 제일 먼저 하지만 편입 끝날 때까지 계속 봐야 되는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저거 네 개 다 하면 이제 학교별 기출문제 계속 보시면 돼요. 이런 기출문제는 보통 편입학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오늘은 첫 영상이라 가볍게 풀어봤는데요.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편입에 관해 궁금하게 더 없으시면 다음에는 토익과 관련된 영상으로 만나뵐게요.